안녕하세요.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입니다. 따뜻한 봄날입니다. 이 좋은 날씨만큼이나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가정에 늘 평안과 행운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그래도 언제나 말씀드리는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 요즘 환절기인 만큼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올라온 지역은 달서구 상인동입니다. 상인동 지역은 월배지구의 최중심지로 생활 편의시설 굉장히 좋은 동네입니다. 화면 앞에는 소아 어린이집이 보이고 있고요. 상인동에서 소아 어린이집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면 상원로 4차선 도로변을 보이고 있고요. 상인동은 수성구 일대와 비슷하게 이렇게 동네 안에도 상가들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권들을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 앞에는 카센터도 있네요. 오늘은 굉장히 내용 좋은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1층에 상가가 두 개나 있고요. 코너 접하고 있고 특히 매매 금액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좋은 편입니다. 옆에는 미용실도 성업 중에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인동은 이렇게 동네 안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오더라도 상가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화면 앞에 보이는 이 매물이고요. 굉장히 인물 좋죠. 주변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 방향으로 가면 상인역 가는 방향인데요. 먹자골목 나옵니다. 상인역을 떠올려 보시면 상인역 바로 주변에는 먹자골목이 있기 때문에 집가가 굉장히 비싸죠. 그래서 주택들은 좀 밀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상인역까지 약 8분 정도 걸리는 위치지만 나쁜 위치 아닙니다. 먹자골목을 빼면 괜찮은 위치라고 볼 수 있고요. 바로 옆에 노란색의 예쁜 건물이 있는데 이 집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2021년 9월 6일 날 완공된 집인데 대지 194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58.69평, 그리고 건물 연면적은 383.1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15.89평인데요. 2021년 10월에 15억 9천만원에 매매되었습니다. 이 매물은 엘리베이터도 있고 상가도 두 칸이나 있는데요. 매매 금액 굉장하죠. 오늘 소개할 매물은 대지 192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58.08평, 매매 호가 9억 2천만원에 만나는 굉장히 시세 이하 급매물로 볼 수 있습니다. 1층에 상가가 두 개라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현재는 네일과 커피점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인동은 2010년대 초반부터 집중적으로 원룸이 많이 건축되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집들이 2010년대 초반 매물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지 평수가 거의 비슷해요. 60평 이짝저짝인데 이런 매물들의 매매 금액이 8억 이짝저짝 되고요. 실거래도 이뤄졌고 호가는 8억 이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매물은 2017년에 완공된 매물이고 6m, 6m 코너를 접하고 있고 1층의 상가를 두 개나 있는 굉장히 좋은 내용의 매물이고요. 총 매매 호가 9억 2천만 원에 만납니다. 물론 여기서 절충할 거고요. 오늘 매물 외관을 보면 코너다 보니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정면에는 유리 써놨고요. 좌우측으로는 대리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 상가 부분 보면 정면에는 네일샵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45만원, 면적은 8.43평 정확합니다. 제가 도면 받아봤거든요. 이 건축주분도 굉장히 친한 분입니다. 이 건물은 아직까지 건축주가 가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옆에 커피점 같은 경우는 면적이 좀 커요. 실면적이 12.69평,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47만원, 임대금액 괜찮죠. 테이크아웃식으로 그리고 배달식으로 많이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여기 코너에 있는 이 네일샵은 5월달 만기인데 4월달에 나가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가 쓰실 분도 오늘 매물은 굉장히 좋다고 보여지고요. 오늘 매물은 인수가도 굉장히 좋습니다. 대출 안고 보증금 안을 시에는 인수가 거의 2억대, 2억 이짝저짝으로 충분히 인수 가능합니다. 주차는 양쪽으로 6대가 가능합니다. 근데 오늘 매물은 원룸과 투룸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지하철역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위치라서 주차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건물의 북쪽 부분입니다. 드라이비트 마감 잘 되어 있고요. 단열 좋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문을 열었고요. CCTV 모니터가 사망을 했네요. 요거는 교체하면 됩니다. 반계단 올라오면 여기 문 하나 있죠. 요게 상가 화장실입니다. 상가 두 칸에서 공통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상가가 두 칸 굉장히 참합니다. 현재 월세 92만원 받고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매물 층당 건축 면적이 114.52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34.64평. 이 구성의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괜찮습니다. 205호가 최근에 공실이 났는데 보여드릴게요. 먼저 입구 쪽 공간 보면 전시공간 있습니다. 신발장 두 칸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방을 매매를 위해서 전세를 놓으려고 하던데, 그래서 현재 임대가 안 되고 있는데 월세 같으면 잘 나갑니다. 제가 이 건물의 방도 세를 놓은 적도 있거든요. 월세는 335만원 정도면 충분히 임대됩니다. 내부 보시면 괜찮죠? 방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붙박이장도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주방이 분리가 안 되어 있지만 요 위에 몰딩 보이시죠? 여기 문 하나 달면 주방 분리입니다. 그냥 주방 싱크대 옆에 냉장고 있고요. 옆에는 욕실 있습니다. 욕실 필수 환기창 있고 화이트톤의 깔끔한 욕실이네요. 옆에는 세탁실, 벌레 세탁기, 빨래 건조대 있고요.
방을 보시면 아주 큰 편입니다. 방 크기가 4m에 3m 40cm 크기인데 이 코너 쪽에서 조금 꺾여 있죠. 저 부분 빼더라도 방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원룸이 오늘 매물은 층당 3칸, 투룸 1칸 있고요. 오늘 매물은 또 내용적으로 굉장히 좋은 게 대출 4억에다가 전세가 두 가구가 있는데 이 두 집이 굉장히 장기 거주하는 집들입니다. 작년에도 계약이 만기가 됐는데 연장 다 했고요. 두 집 다 LH 계약건이라서 앞으로도 계속 살 거라는 예상됩니다. 3층도 똑같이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고요. 마지막 4층입니다. 4층이 주인세대 단독으로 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요. 근데 오늘 매물 도로가 남동 남서간을 접하다 보니까 뒷부분 일조권을 접했습니다. 제가 도면을 보니 주인세대 실면적이 21.1평 되고요. 방이 두 칸에 거실, 주방, 욕실 1개 구성인데요. 방이 3개가 아니라서 아쉽지만 3룸치고는 상당히 큽니다. 실면적이 21.1평이나 되니까요. 그리고 주인세대는 4층 뒷부분 테라스가 있습니다. 약 10평 가까이 되고요. 정확히는 9.9평. 그리고 옥상 전체까지 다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 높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인세대 세입자분 아주 오랫동안 살고 계십니다. 보증 1억 6천만원, 월세 10만원 임대 중이고요. 현재는 계약 연장해서 2026년 3월 만기 예정이고요. 이제 1층 내려가서 종합적으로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다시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건물 보신 것처럼 건물 굉장히 깔끔하고요. 2017년 2월에 완공된 매물이지만 아직까지 건축주분이 가지고 계시는 매물이니만큼 내외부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하자도 1도 없습니다. 이제 오늘 매물 개요 설명드릴게요. 사용승인 일자는 2017년 2월 17일이고요. 대지면적 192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58.08평, 건물 연면적은 378.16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14.39평, 총 가구수 11가구, 상가 2가구, 원룸 6가구, 투룸 2가구, 주인세대 1가구 있고요. 주인세대는 아쉽게도 3룸입니다. 그럼 매매금액, 금액 많이 낮췄습니다. 현재 호가 9억 2천만 원에 진행하고요. 여기서도 최선을 다해서 절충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출은 4억 있습니다. 대출 이율 약 5% 예상이 되고 원리자는 167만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인세대 거주 시에 전체 임대보증금은 1억 2,200만원, 월세는 334만원 나오는 매물이고요. 주인세대 임대한다면 현재도 보증금은 1억 6천만원, 월 10만원 임대 중이고요. 전체 임대보증금은 2억 8,200만원, 월세 344만원 나오는 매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205 원룸은 보증금 300만원, 월세 35만원, 월세를 놓는 걸로 가정을 했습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어떠셨습니까? 월배역과 상인역까지 약 8분 정도면 가는 역세권 위치고요. 보시는 것처럼 6m 6m 코너 위치에서 입지 조건 굉장히 좋고 상원로 4차선 도로변에서 한 블럭 뜁니다. 그리고 이 방향으로 가면 먹자골목이 바로 인접해 있고 임대 걱정은 크게 없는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인동은 월배지구의 최중심지로 많은 분들이 찾는 지역이고요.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생활 편의시설 굉장히 좋고요. 이 어려운 시기만 넘어가면 후일에는 임대소득뿐만 아니라 양도 차익까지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매물은 인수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전세 두 가구 있고 대출 않으면 실질적으로 인수가는 거의 한 2억 정도면 되니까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전세에 대한 부담도 크게 없는 부분, 굉장히 좋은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마음에 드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